여러분 안녕하세요, 꿈돌입니다. 드디어 을사년 푸른 뱀의 해 새해가 밝았습니다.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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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 축하할 일인가 이게. 한 살 더 먹었어. 아침에 요즘 눈을 뜰 때마다 깜짝깜짝해. 너무 감사한 거지, 눈을 뜬다는 게. 그쵸? 오늘 할 컨텐츠를 소개할게요. 새해 꼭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, 우리 버킷리스트 작성입니다. 그걸 오늘 꿈돌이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에다 연습을 좀 하면 되나? 자, 그럼 이제부터 버킷리스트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목, 꿈돌이 버킷리스트 1번. 아, 이거는 근데 여러분 버킷리스트에 분명 있을 것 같아. 로또 1등. 살아가는데 행복도 중요하지만 행복하려면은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. 돈 많아가지고 나도 부리게. 2번. 아, 맞다. 이건 진짜 하고 싶어. 약간 오기가 생긴 거예요. 안유진이랑 데이트. 우리 채널에서 지금 유진이를 엄청나게 언급했거든요. 근데 DM도 안 해. 읽지도 않았어. 데이트 할 거야 내가. 이건 버킷리스트로 꼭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유진아, 제발 이걸 보면은 답장이라도 해줘. 안 되는 이유라도 좀 얘기해주겠니? 답답해 죽겠거든. 93년도에 제가 얼마나 유명했습니까? 아, 꿈돌이가 유명한 친구인데 여기서만 머무르면 되겠어요? 그래서 투어를 해야겠어. 전국 투어. 아니다, 전국 투어를 넘어서야 돼. 세계 투어. 아, 그 대신에 뭐 비행기 뭐 이런 것들은 제가 탈 수 있도록 좀 크게 만들어야겠죠, 여러분? 로또 1등 되면 할 수 있겠다. 4번. 이거는 근데 올해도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. 꿈돌이 화보 패션쇼 하기. 여러분, 아니 제가 여러 곳에 이렇게 다니잖아요. 대전 시내를 다니는데 다 저한테 하는 말이 꿈돌아 너 덥냐 뭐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리본 하나만 메고 있거든요. 저도 창피해요. 아니 옷을 왜 안 만들어주는 거야? 빅 사이즈 있잖아요. 이태원 가면 있더만. 이태원 투어 써. 이태원에서 옷 사기. 6번 옆 위에 쓸게요. 그래, 이걸 마지막으로 하자. 성PD 퀴즈쇼 하게 해서 나락 보내기.
쟁반 땡!
야, 잠깐만, 3초도 안 됐어. 3초도 안 됐어.
저 3초. 에이, 잠깐만. 버킷리스트가 완성됐는데요. 이렇게 6번까지 있어요. 좀 예쁘게 옆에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란색으로 꿈돌이를 좀 그려볼까? 검정색으로 세모 안에 눈을 그려야 되는데 눈을 그려. 잠깐. 아, 눈이 밖으로 나왔네요. 다시. <laughs> 잠깐만. 자, 세모를 다시 그려볼게요. 세모를 크게 그리고 눈. 다리가 됐네. 괜찮아요. 괜찮아. 위에 별. 별. 아이, 잠깐만. 나 버킷리스트에 성형수술 쓸래. 여러분, 제가 눈이 되게 커 보이지만 굉장히 작아요. 얼굴이 크잖아요. 몸 안 그리고요. 색칠할게요. 자, 꿈돌이 완성. 이거 꿈돌이 맞아? 하트도 그릴게요. 하트. 하트. 빨리, 화가 나네 진짜. 로또 1등 당첨하면 기분 좋으니까 하트를 여러 개. 유진이랑 데이트 이것도 꾸며야겠다. 유진아, 올해 더 잘 되자. 됐어요. 유진이 색칠했고, 전국 투어 세계 일주. 비행기를 그릴게요. 비행기, 꼬리, 날개. 뭐야 이거? 이거 비행기야? 자, 여기도 한번 꾸며볼게요. 패션쇼니까 옷을 좀 그려야겠다. 옷. 아유, 안 맞는다, 안 맞아. 자, 옷. 별을 좀 그릴까? 별을 좀 그리고. 간팔라고 나온 지 너무 오래돼서 간팔라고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피디님, 저 다 한 것 같아요. 아니, 짠! <laughs> 왜 웃냐? 난 최선을 다해서 한 건데 화가 나네 진짜. 자, 이제 다 완성을 했습니다. 두구두구두구 짜잔! <laughs> 어때요? 너무 예쁘죠? <laughs> 제가 이거 성PD한테 스캔해서 커뮤니티에 올리라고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그거 보시고 꿈돌이가 죽을 때까지 이거 이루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아, 그리고 그 아래다가 여러분의 버킷리스트는 뭔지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. 그럼 오늘도 안녕!